서울 머니쇼 마지막 3일차까지 잘 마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진짜 이번 서울 머니쇼가 역대급으로 사람이 많이 온 것 같아요. <laughs> 특히 토요일이라 정말 연사분들 또 좋은 분들이 주중에 하시던 분들이 또 주말에 하시다 보니까 예를 들면 박세익 전무님이나 또 박찬규 연구원님 같은 분들 되게 유명한 애널리스트 분들인데 토요일날 강의를 해주셔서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도 오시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일이 인사드리지 못했지만 혹시 저를 얼굴 큰 저를 보셨다면 저도 열심히 또 성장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오늘 머니쇼 오신 분들 3일간 전부 다 참여하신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다 참석을 했는데 업이니까 <laughs> 같이 참석하면서 함께 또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됐기를 바랍니다. 3일 동안 세미나를 제가 다 듣진 못했지만 주로 이제 주식 관련해서 저는 이제 많이 들었는데요. 자산 시장이 여전히 하반기에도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대부분 전문가분들이 딱 잘라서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대선이 지금 11월에 있고 지금 연준도 금리 인하를 생각보다 빨리 안 해주고 있다 보니까 <laughs> 굉장히 전문가분들의 예측이 굉장히 조심스러워지셨다. 그리고 키움증권의 우리 전략팀장님은 자기가 틀렸다 예측이 <laughs> 이렇게 인정하셨던 그런 겸손한 애널리스트 분도 계셨던 것 같아요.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고, 머니쇼가 여러분 상반기에 요번에 끝난 거고 하반기에 또 있습니다. 11월인가 10월인가 하반기에 또 머니쇼가 열려요. 그때도 잊지 마시고 오셔서 계속해서 시장 트렌드들, 전문가들 의견들을 통해서 많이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저도 요번에 정말 새롭게 배웠던 게 있었는데요. 일단 폭발적인 기술 혁신이라고 하잖아요. 기술 혁신을 일으키는 기업들이 당연히 돈을 많이 버는데, 폭발적인 기술 혁신이 도대체 뭐냐 하면 미국인들의 생활 패턴을 바꿔놓는 기술이 바로 폭발적인 기술이다 하면서 도미노 피자를 예로 드셨는데요. 도미노 피자가 왜 미국인들의 생활 습관을 바꿔놨냐면, 원래 미국인들은 피자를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까? 근데 피자를 시키려면 전화로 굉장히 어눌한 그 이민자분들, 멕시코 어디 뭐 유럽 분들, 그런 분들이, 아시아계 분들이, 아바생들이 영어를 되게 어눌하게 하면서 주문을 받는데요. 그런데 그 단계가 무려 20여 단계나 된다고 한답니다. 그래서 피자를 시킬 때 포기하게 된대요. 사람들이 너무 불편하다는 거지. 그래서 도미노 피자가 뭘 도입을 했냐면 어플리케이션으로 피자를 주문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을 한 겁니다. 업계 최초로. 그러다 보니까 도미노 피자가 그 어플을 출시하고 나서 주가가 무려 22배나 껑충 뛰었다고 하더라고요.